안녕하세요. Breeze입니다. 오늘은 제 영상 댓글뿐만이 아니라 다른 영상에서도 자주 보이는 질문인 군단주얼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물고기를 그냥 주면 그는 한 끼를 먹을 것이고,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준다면 그는 평생을 먹을 것이다. 이처럼 제 이번 영상의 목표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 후에는 특정 빌드의 군단주얼 딱 한 개만 찾을 수 있는 게 아닌 추후에 어떤 빌드 가이드를 따라 하셔도 그 빌드 가이드가 추천하는 옵션들이 전부 포함된 군단주얼 및 옵션이 조금 덜 포함되어 있지만 다른 부가 옵션이 대신 들어가 있는 군단주얼까지 찾는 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유인 즉슨 딱 맞는 군단주얼의 매물이 많이 없을 뿐더러 빌드 가이드를 아무리 상세하게 따라한다 한들 개개인의 자본에 따라 그리고 경매장의 아이템의 유무에 따라 이곳저곳에서 타협을 봐야 하기 때문에 빌드 가이드에서 소개해주는 군단 주얼이 가진 모든 옵션이 꼭 필요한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빌드가 돌아가는 데에 꼭 필요한 옵션과 더불어 본인에게 딱 맞는 옵션까지 추가로 넣는 법을 알게 된다면 그만큼 자신에게 딱 맞는 군단 주얼을 갖출 수 있겠죠. 자, 그럼 시작해봅시다. 이 영상에서는 영어 웹사이트를 사용하지만 영상의 번역을 중간중간 제가 직접 띄워드릴 테니 멈춰가면서 따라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먼저 구글에 Timeless Jewel Finder를 검색해줍니다. 그리고 GitHub Pages라고 써져 있는 웹사이트를 클릭해 주시면 우리에겐 아주 익숙한 패시브 트리가 보이실 겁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건 jewel을 넣는 위치를 골라줘야 합니다. 얼마 전에 영상을 올린 송낙페파가 하루 만에 구독자 400명이 늘어날 만큼 큰 관심을 받았으므로 오늘의 예는 송낙페파 군단 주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얼 소켓 위치는 영상과 같아야 하고요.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군단 주얼에 의해 영향을 받는 모든 노드들이 불이 들어오죠. 여기서 직접 패시브 트리에서 사용하는 노드들만 남겨주시고 나머지 노드들은 다 불을 꺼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필요한 옵션들이 켜져 있는 노드들 전부를 포함해서 서치되기 때문에 꼭 다 꺼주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실제로 쓰는 노드들만 남겨놓고 다 불을 꺼줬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로 아셔야 할 건 사용되는 jewel의 종류와 군단 주얼에 써져 있는 장군의 이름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찾을 건 잔인한 속박, 그리고 지배자 나시마를 이용하는 jewel 중에 원하는 seed number를 입력할 수 있는 칸과 stat을 입력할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stat을 이용해서 seed number를 찾는 것이므로 stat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고른 군단주얼의 종류와 위치에 따라 달라지는 옵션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 패스파인더 속박의 낙인 영상에서 말씀드린 필요한 옵션 두 개는 냉기 저항 20%와 비저주오라 스킬 효과 8% 증가였습니다. 냉기 저항을 이렇게 골라주시면 추가가 되었죠. 여기서 비저주오라 스킬 효과 증가 옵션도 찾아서 골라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설정을 한번 해야 됩니다. 필요한 옵션이 최소 몇 개가 필요한지 골라야 돼요. 여기 MIN, 즉 minimum에 미리 채워져 있는 0을 본인이 필요한 개수로 바꿔줍니다. 냉기는 1개, 그리고 비저주 오라 효과는 2개죠. 그리고 나서 서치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검색 결과가 뜹니다. 여기서 숫자 3 matches라고 뜨는데 이 첫 번째 숫자는 군단주얼이 만족시킨 조건의 숫자입니다. 우리가 꼭 원했던 건 냉기 저항 20% 1개, 비저주 오라 효과 2개이므로 총 3개 딱 맞죠? 그리고 이 대괄호 안에 있는 숫자는 부합한 군단주얼 숫자의 개수입니다. 여기 3개의 가능한 군단주얼 숫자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지만 여기서 3개가 검색됐다고 매물의 여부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단주얼의 오른쪽 위에 있는 trade 버튼을 눌러주면 경매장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검색도 아예 되어 있는 상태로 넘어가기 때문에 클릭을 각각 해보신 후 가격이 가장 싼 jewel을 사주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을 녹화하는 현재 시점에는 매물이 아예 없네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옵션의 개수를 줄이는 방법밖에 없겠죠. 다시 config 들어가셔서 비저주오라 효과를 한 개로 줄여줍니다. 검색을 해보시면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났죠? 다시 하나하나 trade를 눌러보시면 이번에는 이렇게 매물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보충 수업 들어갑니다. 이제 원하는 옵션들을 찾았어요. 냉저랑 비저주오라 효과 한 개씩. 원래 저희가 원했던 건 비저주오라 효과 두 개인데 매물이 없어서 못 사요. 그죠? 근데 뭔가 좀 아쉬워요. 그럼 여기서 한번 천천히 둘러보는 거예요. 본인의 build에 맞는 옵션이 뭐가 있나.
여기 보시면 처음부터 정확도, 회피, 최대 생명력이죠. 최대 생명력? 그걸 어느 빌드를 하던 에너지 shield base가 아닌 빌드면 좋은 옵션이죠. 그럼 이걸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결과가 뜨죠. 그럼 이걸 한번 확인해줘요. 이걸 보면은 비저주 오라 효과 2개, 생명력 최대치, 그리고 냉기 저항인데 이 매물은 없지만 아래 보시면 비저주 오라 효과, 최대 생명력, 냉기 저항 이렇게 보이시죠? 근데 1딥밖에 안 하죠. 아까는 비저주 오라 효과랑 냉기 저항 한 개씩만 들어간 게 3딥이었는데 여기서는 최대 생명력 4%까지 들어간 게 1딥밖에 안 합니다. 계속 한번 볼까요? 이거는 100화밖에 안 하죠. 그러면은 벌써 많이 아꼈죠. 이제 다 확인해 보시고 가장 싼 거부터 하나하나씩 귓말을 보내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군단주얼을 쉽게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특정 숫자만 검색하셔서 매물을 기다렸다가 비싼 돈 주고 사시는 대신에 이렇게 직접 옵션을 검색하셔서 제일 싼 가격에 직구를 하게 되면 훨씬 더 저렴하고 빠르게 맞추실 수 있습니다. 이해하기 가장 어려운 컨텐츠 중 하나로 항상 뽑히는 군단주얼이기 때문에 실험도 여러 번 해보시고 영상도 몇 번 돌려보시고 검색을 하신 후 싼 군단주얼을 직접 사셔서 주얼 소켓에 끼워보시기도 하시면서 본인이 이해한 게 맞나 확인하시면 이제 어떤 빌드 가이드를 따라 하셔도 알맞은 군단주얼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Path of Exile 하시고 미역 꼭 드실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기 전에 다음 빌드 가이드에 나올 빌드 시연 영상을 잠깐 아주 짧게 정말 맛보기로 준비를 했으니까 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빠빠이!